비자금 조성 의혹 등으로 검찰 조사를 받아온 중흥건설 정원주 사장에 대해서 사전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검찰은 정 사장의 횡령 금액이 200억 원이 넘는 걸로 보고 있는데요. 문형철 기자가 전합니다.
중흥건설 비자금 의혹 사건에 대한 검찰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주 정원주 사장과 창업주인 정창선 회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했던 검찰은 오늘 정 사장에 대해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검찰이 지금까지 파악한 정 사장의 횡령 금액은 200억 원대. 162억 원은 구속 기소된 자금 담당 부사장과의 공모를 통해 나머지 40여억 원은 정 사장 혼자 빼돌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 사장은 채무를 과다 계상하는 방법으로 분식회계를 통해 회사의 재무제표를 허위로 작성한 혐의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 회장 부자는 비자금 조성 사실은 일부 인정했지만 횡령 혐의는 부인해왔습니다.
건설회사 특성상 공사 현장이라든가 아니면 분양하는 그 주택 전시관, 모델하우스 이런 데서 그런 것들이 좀 쓰여지니까.
43개 계열사의 자산 총액 5조 6천억 원의 중흥건설은 회사 창립 32년 만에 대기업 집단에 포함되는 등 초고속 성장을 해왔습니다. 또 최근에는 대형 건설사들을 제치고 국내 주택 공급 실적 3위에 올랐습니다. 앞으로 검찰 수사는 횡령한 돈의 용처를 밝히는 데 집중될 것으로 보여 호남 지역 정치인으로까지 수사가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